조용한 카페의 백색 소음, 그리고 코끝을 맴도는 익숙한 커피향. 우리 일상에서 너무나 당연한 이 순간이 어쩌면 아주 특별한 기억이 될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이 커피가 왜 사실상 멸종 위기에 처했는지 그 생존의 경제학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에이, 설마 싶으시죠? 하지만 이건 그냥 겁주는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현실이 되고 있는 바로 우리 지갑과 직결된 이야기예요. 여러분이 매일 습관처럼 마시는 그 커피 한 잔에 과연 어떤 미래가 담겨 있을까요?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 모든 문제의 시작점, 그 범인은 바로 날씨. 좀 더 정확히 말하면 기후변화입니다. 지구 반대편 브라질의 가뭄이 어떻게 돌고 돌아서 우리 아침에 커피 한 잔을 위협하게 되는지 그 연결고리를 한번 따라가 보죠.
이 사진 좀 보세요. 언뜻 보기엔 정말 평화로운 커피 농장이죠. 이곳이 바로 세계 최대 커피 생산국인 브라질입니다. 하지만 사실 이곳은 기후변화라는 거대한 위기와 매일매일 싸우고 있는 보이지 않는 전쟁터의 최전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숫자가 모든 걸 말해줍니다. 마이너스 13.3%. 이게 뭐냐면요. 극심한 가뭄 같은 이상 기후 때문에 전 세계인이 가장 사랑하는 원두, 그 아라비카 생산량이 브라질에서 최근 이만큼이나 줄었다는 뜻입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상황은 더 심각해요. 전 세계에 쌓아둔 커피 재고가 무려 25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으로 똑 떨어졌습니다. 말 그대로 지금 창고가 텅텅 비어가고 있다는 신호예요. 사람들은 계속 커피를 찾는데 팔 커피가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리고 어쩌면 이게 가장 충격적인 숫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50%. 전문가들은 2050년이 되면 지금 커피를 기를 수 있는 땅의 절반이 사라질 거라고 예측합니다. 생각해보세요. 우리가 커피를 재배할 땅이 반토막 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현상을 설명하는 경제 용어가 새로 생겼습니다. 바로 기후플레이션. 기후와 인플레이션을 합친 말이죠. 지금 커피에 벌어지는 일은 단순히 커피값만 오르는 게 아니라 기후 위기가 우리 경제, 우리 지갑을 어떻게 공격하는지 보여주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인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가격이 오르는 것보다 어쩌면 더 알아채기 힘든 아주 은밀한 변화가 이미 우리 커피잔 안에서 일어나고 있거든요. 바로 맛의 문제입니다. 혹시 최근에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없으세요? 어, 내가 맨날 가던 카페인데 오늘따라 커피 맛이 좀 변한 것 같네? 그게 여러분의 기분 탓이 아닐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여기엔 다 이유가 있어요. 그 비밀은 바로 이 두 원두, 아라비카와 로부스타의 차이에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맛있는 커피 하면 떠올리는 게 바로 아라비카죠. 향도 좋고 부드럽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얘가 좀 예민해요. 기후변화에 아주 약하거든요. 반면에 로부스타는 이름처럼 강인합니다. 쓴맛은 좀 강하지만 기후변화도 잘 버티고 값도 훨씬 싸죠. 이 그래프를 보시면 상황이 바로 이해되실 거예요. 기후위기 때문에 섬세한 아라비카 생산량은 뚝 떨어지고 그 자리를 튼튼한 로부스타가 무섭게 치고 올라오고 있죠. 그럼 기업들은 어떻게 할까요? 비싸고 구하기도 힘든 아라비카만 고집할까요? 아니죠. 소비자들은 잘 눈치 못 채게 슬쩍 로부스타의 비율을 높이는 겁니다. 이게 바로 가격은 그대로인 척하면서 품질을 바꾸는 블렌드플레이션의 실체입니다.
한 전문가도 정확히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소비자들이 로부스타를 더 찾아서가 아니라 기후 문제 때문에 아라비카 농사가 힘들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로부스타를 키우게 된 거라고요. 이게 우리한테 무슨 의미일까요? 결국 우리는 예전과 비슷한 돈을 내면서도 어쩌면 맛은 덜한 커피를 마시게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맛의 문제를 넘어서 다시 우리 지갑 얘기로 돌아와 보죠. 이게 그냥 아, 커피 맛이 좀 변했네 하고 넘어갈 일이 절대 아니라는 겁니다. 이건 정말로 우리 모두의 생존 경제와 직결된 문제입니다.
세계은행이 내놓은 전망을 보면 정말 정신이 번쩍 듭니다. 바로 내년에 아라비카 가격은 50%, 그나마 싸다는 로부스타 가격마저 25%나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내년에 우리가 카페 메뉴판에서 보게 될 숫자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전문가들은 이제 커피 시장이 만성적 취약성의 시대에 들어섰다고 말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예전에는 큰 사건이 터져야 가격이 한 번씩 흔들렸다면 이제는 저 멀리서 비가 조금 안 오는 것 같은 사소한 일만으로도 커피 가격이 롤러코스터를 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알던 안정적인 커피값의 시대는 어쩌면 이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냥 이제 커피 마시긴 글렀네 하고 포기해야 할까요? 다행히도 그렇진 않습니다. 이 위기 속에서도 희망을 만들고 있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최전선에서 고군분투하는 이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시죠.
사진 속 이분은 코스타리카의 커피 농부 아르만도 나바로 씨입니다. 나바로 씨에게 기후 위기는 뉴스에 나오는 먼 나라 이야기가 아니에요. 당장 내 가족의 생계가 걸린 아주 현실적인 문제인 거죠. 그래서 그는 가만히 앉아 있지만은 않았습니다. 직접 행동에 나섰죠.
그들의 전략, 핵심 키워드는 바로 적응입니다. 예를 들면 커피에만 올인하는 게 아니라 바닐라나 카카오 같은 다른 작물도 같이 키워서 위험을 분산시키는 거죠. 또 더위나 가뭄에 더 잘 견디는 새로운 커피 품종을 심기도 하고요.
옆집 농부랑 이 방법이 좋더라 하면서 노하우를 공유하고 새로운 기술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움직임은 나바로 씨 혼자만의 노력이 아닙니다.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어요. 콜롬비아에서는 인공위성 기술로 날씨 피해를 미리 예측해서 농부들한테 보험을 들어주고요. 과테말라에서는 그 지역의 전통 농사법이랑 현대 과학을 합쳐서 해결책을 찾고 있습니다. 멕시코에서는 아예 농부, 정부, 기업이 한 팀이 돼서 이 문제에 대응하고 있죠. 보셨듯이 커피의 미래는 지금 이 순간에도 뜨겁게 끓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앞으로 마시게 될 커피는 어떤 맛과 향을 갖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얼마를 내야 그 커피를 마실 수 있을까요? 어쩌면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것일지도 모릅니다. 그 미래의 커피잔을 채우는데 나는, 그리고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우리 모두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